그럼 항상 해제 그러면 세 단계로 보시라고요. 해제권이 발생되는 원인 보셔야 되겠고, 그 발생된 해제권을 뭐 하는 거? 행사하는 거, 해제하는 거죠. 그럼 해제권 행사했으니까 해제 효과가 발생되겠죠. 항상 머릿속에 탁 잡아서 이제 거기에 해당되는 것들, 문제되는 것을 잡으시면 되지. 자, 그러면 법정 해제권의 발생 사유부터 보시게 되면, 법정 해제권의 발생 사유는 딱 하나, 법에 뭐 있을 때? 채무 불이행이 있을 때. 자, 그럼 채무 불이행은 크게 두 가지, 이행지체와 이행불능이에요. 그럼 먼저 이행지체 보시면, 이행지체에 의해서 해제하기 위해서는 그냥 할 게 아니라 상당 기간을 뭐해서 정해서 최고를 하고 난 다음에 들어가줘야 되겠죠. 근데 예외적으로 이행지체지만 최고할 필요 없이 해제할 수 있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자, 격본은 읽으시면 되죠. 채무자가 미리 이행거절 의사를 표시를 했죠. 그럼 굳이 최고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거하고 연결되는 게 이제 요걸 자주 많이 내는데, 이행거절 의사 표시를 했다가 그걸 적법하게 뭐 했으면, 철회했으면 이제는 주겠다는 얘기니까 최고를 해야 되지, 이제는. 이때는. 그 다음에 이행지체일 경우 최고 없이 그냥 즉시 해제할 수 있는 거, 대표적인 거 뭐? 정기행위, 결혼식 날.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행지체와 관련된 것들을 정리하셨고, 자, 그 다음에 이행불능은 뭐 더 크게 볼 건 없어요. 불가능하니까 최고 없이 해제할 수 있고요. 자, 아직은 해제가 안 됐으니까 채권자는 자기 채무 계속 가지고 있죠. 근데 해제하기 위해서 자기 채무를 이행 제공할 필요는 없어. 한마디로 이행 불능에 의해서 해제할 때는 해제할 사람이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 딱 잡으면 돼요. 이행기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이 들어가는 거죠. 자, 이행지체와 이행불능은 주된 채무 불이행했으니까 해제할 수 있지만 부수적 의무 불이행으로는 해제할 수가 없죠. 보시고. 자, 이제 해제권이 발생됐으니까 이제 해제권 행사하는 것 중에 불가분성이라는 게 있다고 그랬어요. 해제권 행사의 불가분성은 그 계약관계를 뭐하기 위해서? 깔끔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복잡하면 어려우니까. 자, 그래서 여러 사람일 때, 자, 행사를 할 때 해제권 가진 사람이 여러 사람이면 전원이 해야 되고, 상대방이 여러 사람이면 전원에 대해서 하라는 얘기죠. 그래야지 깔끔해지죠. 또 역시 여러 사람인데 그 중에 한 사람에 대해서 해제권이 소멸했다. 그럼 다른 당사자에 대해서 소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깔끔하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지문에 나오면 잡으시고.
자, 이제 해제권 행사까지 보셨으니까 마지막으로 법정 해제 효과를 보시면 되겠죠. 법정 해제 효과 세 가지. 소급해서 실효한다. 그래서 그 사이에 주고받은 것들은 원상회복을 해줘야 된다. 그 다음에 손해배상. 딱 머릿속에 세 가지 잡으면서 들어가시면 돼요. 항상 소급효 나온다 그러면 누구 문제? 제삼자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해제에서는 선의, 기본적으로 선의 악의 따지지 않고 제삼자의 권리는 해야지 말라. 그래서 이 제삼자를 좀 엄격하게 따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삼자라 하면 자, 이해관계를 가졌을 뿐만 아니라 뭐까지? 등기 인도 등으로 완전한 권리를 취득하거나 대항력까지 취득을 한 사람을 제삼자라고 그러는데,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따지는데 따지기 어려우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지문에서 뭘 찾아? 부동산인지 채권인지를 찾아서 채권에 대해서 이해관계를 맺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아니고, 부동산에 대해서는 이해관계 맺었고 뭐까지 한 사람들, 등기 인도까지 한 사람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된다고 그랬어요. 그럼 찾아 들어가면 돼요. 이제 이 번부터 읽다 보니까 이제 뭘 양수했어요? 더 이상 읽을 필요가 없죠. 얘는 제삼자도 아니다. 아닌지죠. 자, 삼 번 들어가 보면 자, 뭐가 보여요? 부동산 보였죠, 이제. 자, 뭘 했어요? 가압류했어. 그럼 뭐 등기는 안 보였지만 부동산에 가압류하려면 등기했어야죠. 그럼 당연히 이 사람 제삼자 맞죠. 그러니까 비교해서 또 여기는 채권을 압류나 가압류했죠. 그럼 이 사람은 제삼자가 아닌 거지. 그런 틀만 잡으면 그냥 빨리빨리 골라낼 수 있어요, 이게. 그래서 우리 객관식은 조금만 좀 하시면 보인다는 거예요, 제가. 조금 있으면 보일 거예요, 이제. 확 떠일까. 그분이 와보셔. 자, 여기 같은 거. 자, 여기는 이제 주택이 보였으니까 부동산이겠죠? 그럼 쭉 주택을 임차했다는 얘기인가 이해관계를 맺었죠? 근데 여기서만 끝날 게 아니라 뭐, 대항요건 갖췄냐 안 갖췄냐 그 문제지. 여기는 갖췄어요, 안 갖췄어요? 갖췄으니까 아, 이 사람도 제삼자 해당 되겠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고받은 거 있으면 돌려줘라. 이걸 원상회복이라고 그러고요. 원상회복은 선의 악의를 따진다, 따지지 않는다. 따지지 않고 받은 거 전부 돌려주는데, 받은 게 금전이라면 뭐 이자를 붙여서 줘야 되고, 물건이라면 과실, 사용이익도 같이 반환을 해줘야 되겠죠. 마지막으로 이제 손해배상 나오면 되겠죠. 뭐 손해배상은 뭐 있지도 않죠. 자, 일단 그 세 가지 법정해제 그러면은 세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리를 좀 해주시면 돼요. 여기 이제 삼 번 빠졌지만 무슨 청구? 손해배상 청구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법정 해제. 자, 법정 해제권 발생 사유, 그 다음에 행사, 그 다음에 효과. 되셨죠? 예, 정리해 나가시면 돼요. 자, 고생 많으셨고요. 예, 요 정도에서 해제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